실룰 레귤레이션 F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며칠 앞으로 다가온 이 레귤 F에서 주목하고 있는 포켓몬 중 하나인 이 대짱이에 대해 다뤄보고자 합니다. 스텔스록과 하품을 배우는 포켓몬은 몇 있었지만 교체기를 배우는 친구는 지금까지 없었기에 특히 눈길이 가는 친구네요. 또한 이번 작에서 도움이 되는 기술들을 몇 개 받았기에 커스텀하기도 다른 스텔스록 몬들에 비해 더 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본 영상에선 레귤레이션 가 진행되고 있는 관계로 프리배틀에서 이 대짱이가 어떤 식으로 운용되는지 보여주고자 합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상대 선봉은 메타그로스, 설마 풀묶긴 없겠죠. 교체하고 나오는 건 폴리곤이. 트릭 누명이네요. 교체기가 없기에 계속 하품을 박으며 룸턴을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. 그냥 잠들길 선택했네요. 다시 메타그로스로 교체해오는 상대. 룸어태커는 저 메타로 봐도 되겠네요. 사팽 아파요. 퀵턴으로 어흥염을 크게 깎고 대짱이 퇴장. 좋은 활약이네요. 어흥염을 교체하는 상대.
왔다리 갔다리. 위협 사이클을 돌릴 목적이겠지만 대타로 저지합니다. 테라도 안 해오네요. 폴리고니가 테라한다고요. 맙소사 비행 폴리곤2. 닭덜 급수가 아니라도 못 일어난 시점에서 큰 의미는 없네요. 뉴페이스네요. 이게 분명 풀드래곤이죠. 대짱이가 풀의 레벨하고 나온 것 같은데 후회하게 해줄게요. 들어가고 나오는 건 또 뉴페이스. 저게 아마 메테오빔의 전기 버전이거든요. 가렵네요. 하품을 박아넣었으니 뺀다면 과미들하겠네요. 정답. 혹시나 지진을 생각해서 재생력 사이클을 돌려보는 상대. 그런 기술은 없어요. 계속해서 하품을 박아넣죠. 테라하는 상대.
과미드라가 애정몬인가 보네요. 과미드라를 줄 바에 글라이온을 주고 브리두가스를 채우겠다. 덕분에 우리 고동이가 마음 놓고 때릴 수 있게 됐어요. 아니 이거 치부력이네요. 혹시 모르니 그 대타 한번 해봅시다. 미라클 모닝을 해버리고만 상대. 바디프레스는 희소식이네요. 알로라 나인테일로 교체해서 울멧 데미지로 잡아냅시다. 저 세상으로 보내 사과하게끔 만들며 승리합니다.